고신교회에서 강성갑 목사님이 순교자로서 왜 잊혀진 인물이었을까를 답을 얻는데 가장 좋은 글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수록해놨습니다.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한 사람의 그 생애사에 대해서 어 내가 집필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그, 그 강성갑 목사님이 기독인으로 되는데 어떤 영향을 받아서 기독인으로 성장을 했는가, 그게 아주 궁금했습니다. 그리고 왜 목회자가 되, 되고자 했는가, 목회자가 되어서 무엇을 하고자 했는가, 그것을 갖다가 문헌을 한 백 권 정도 읽었습니다. 쭉 자료를 갖다가 논문하고 이렇게 쭉 읽어서 그 자료를 정리한 것이 여기 논문의 팔십 페이지 분량으로 제가 그 전체 논문 중에서 제가 쓴 논문이 한 팔십 페이지 분량 정도 됩니다. 어, 그 내용이 강성갑 목사의 생애에 대해서 첫 단락이고요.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게 두 번째 단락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. 강성갑 목사님의 기독교 교육운동. 어, 강성갑 목사님이 진영에서 실제 학교를 운영한 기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. 그런데 그 영향력이 우리 한국 사회에 이렇게 높다는 것은 강성갑 목사님이 추구하고자 했던 기독교 교육운동이 무엇인지를 내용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강성갑 목사님의 그 기독교 교육운동의 핵심이 삼매 정신이었습니다. 삼매 정신. 삼매라는 것은 애토, 애린, 애천. 이 땅을 사랑하자. 우리 이웃을 사랑하자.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자. 그래서 우리 민족을 살리자 하는 것이 강성갑 목사님의 기독교 교육운동의 핵심 정신이었습니다. 이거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본받아야 될 문제입니다. 그래서 쭉 자료를 읽어보니까 교장과 급사가 봉급이 같다든지, 뭐 우리가 또 공동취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, 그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몰라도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기독교 교육운동을 실제 실천한 어, 그런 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단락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영역이 어, 요, 요까지는 지금 다 진행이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강성갑 목사님의 목회활동과 그 순교에 대한 진상규명. 강성갑 목사님은 일본 그 동시사 대학 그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그 부산에 있는 초량교회 부목사로 심우를 하십니다.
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진영교회 담임 목사로 계시, 계시면서 기독교 교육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일, 어, 억울한 공산주의자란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순교를 당합니다. 그것에 대한 진상규명은 이미 그 진실화해위원회란 이런 곳에서 그 뭐 이천육 년도인가요? 그때까지 다 마무리된 자료가 있습니다. 그런 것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그 강성갑에 대한 기억해가지고 한 차트를 제가 내년 법통 포럼에 발표를 할 겁니다. 어, 그, 이제 요건 아직 글을 안 썼는데, 어, 해방 공간에서 강성갑 목사님 본인이 기록으로 남겨놓은 것은 지금 발견할 수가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하늘중학교는 육이오 사변 때 그 피난민들 수용소로 사용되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 학교에 관련 기록물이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. 그렇다 그러면 기록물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한 사람의 생애사를 재현해내는 것은 사람의 기억을 통한 증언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사람의 기억이나 증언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까지 나온 자료들을 쭉 조사를 해보니 이걸 좀 제대로 정리를 할 필요, 제가 문헌학을 전공했거든요. 문헌학이 이런 걸 정리하는 게 그 문헌학입니다. 그래서 소설 형태로 그 강성갑을 소재로 한 두 권이 나와 있더라고요. 소설 형태로 나온 문학 작품을 제대로 소개를 하게 되면은 조갑상 선생님이 쓴 밤의 눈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. 어, 조갑상 선생님은 경성대학교 국어문학과 어,